나이스. 야, 70m 드리블! 야, 이거 절대다! 70m 드리블! 강이다! 강이다! 70m 드리블! 야, 들어와! 야, 몇 명의 챙 거야? 여덟 명이 쳐! 자, 드디어 AMH 하는 날이 오네요. 손흥민 키우기 하면서 AMH를 한다? 언 어, 야. 야, 나 차출 안한 거야, 진짜로? 실화야? 아, 에바야, 진짜! 차범근 감독님 에바야 진짜 이거 EPL 지금 득점 랭킹 몇인데 내가 지금 어와 돌아버리겠네 차범 감독 이거 카카오톡 하나 도 때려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얼른플레이해야 되나? 아, 챔피언스 리그 좀 박빙이라서 뛰겠습니다 자 챔피언스 리그 2라운드 경기 이름도 모르는 팀이랑 갑니다 바로 시작하죠 스무스하게 한두골 정도 넣고 퇴근하자 우리에뭐 하려 하지마 그냥 올려 그렇지 그래 그냥 올려 아자 크로스 극혐이야 저 녀석 자 야, 야, 막아. 야, 뭐해. 대반데. 와, 씨, 이거를. 와, 이티한테 진다고 자, 자, 자존심이, 자존심도 없냐, 니네는? 와, 여기서 뭐, 와, 점프라도 뛰던가 이씨. 와, 근데 퍼스트 때려서 들어가는 건 막을 수 없는데. 그렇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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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슛 골! 아, 리에스! 와, 마크 보석, 근접 마크. 야, 수비바! 버스 오지게 세운데, 진짜. 줄 데가 없어. 감차! 와! 미쳤다! 자, 가만차게! 야하 좋았다. <laughs> 와, 미쳤어 걸렸어. 흥민존에 걸려버렸지. 여기 다시 뒤로 빠지고, 리턴. 나만 바라봐, 윙크스 와, 뚝 떨어진다.

아, 한 골만 안 먹혔으면, 그냥 퇴근인데, 전반에 내가 목표했던 거. 아, 좀 지켜보고. 아, 너무 쉬워가지고. 패스 안 줬거든요, 솔직히. 못 믿은 게 아니라. 패스끼를 어, 어, 뭐야. 어, 내 스페셜 봤나? 이 녀석 유튜브에서 내 스페셜 보고 왔네. 어, 이 녀석. 기특해 아주. 나이스. 이거 야, 70m 드리블. 야, 이거 저거다 70m 드리블. 강이다강이다 강이다 70m 드리블. 야, 들어와. 야몇 명을 챙 거야? 8명이 쳐. 11명 다들 쳐. 다들 쳐. 기포까지 쳐. 안 돼, 안 돼. 그 물이야. 아! 아! 게임인가, 역시. 아, 저기서 이거 써야 됐었는데. 아. 골. 소트트리챔피언스소트트리아 m so nya h 로 와, 나 퇴근하자. 퇴근해야지. 오케이. 감독님. 퇴근, 루카스, 들어간 말, 짜식아. 어 그대로 끝났네. 리버풀전 간다. 리버풀전 중요한 이유가 1위거든요? 리버풀전 이겨야지 승점 3점 차이로 줄일 수 있다. 이 말씀. 이번 패드, 토트 하스퍼, 음. 암에서펼쳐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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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그치? 걸렸어. 페이스 좋아. 자, 좋아, 좋아, 좋아. 누가누가누가누쟤려쟤려쟤 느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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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쏘, 쏘! 아, 이거, 뒷공간 내주면, 이거는 공부 안 하고 왔네. 어? 매피스만 공부하고 왔네, 이거. 이거, 그니까, 이거, 어? 단체 교육이 중요한 거야, 단체 교육, 임마. 손흥민한테 뒷공간 내주면 어떡하냐? 그치. 야, 야, 어디 서 감히, 어? 어디 서어리서 미쳤다. 나, 눈 바뀌지, 또. 야, 들어와. 누구야? 아, 어, 씨, 반디아크. 어, 형님, 우리 습니까 말했다. 두 번에 쉴수 없다. 말했다. 반대학 들어와. 들어와. 아, 쉣. 아, 왜 이렇게 허전하냐 얘네? 왜 이렇게 허전하죠 이걸 못는네 진짜. 아. 아, 페이타 왜 이렇게 유연해 보이냐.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냐. 아, 야. 오, 다행이다, 씨. 아유. 야, 지금 분위기 넘어왔거든. 이거 클로비또 이거 채찍질 하했다 또. 호되게 막 빠따들었네, 또. 야, <laughs> 수비해야 돼. 지금 분위기가. 후반전은 완전 딴판이야. 지금 반, 정반대야. 씨. 쳐맞고 있어. 반코트로. 토. 고! 어시스트. 역시 도움도 완벽한아 이거 케이 또 떠먹여졌네. 이것도 요새 부진하다고. 막 짜식이 그냥. 잘시게잘 씨가 요리스죠. 제 침착하게 반디아크를 딱 스피드로 순간 스피드로 제친 다음에 케인을 정확하게 목표를 포착하고 살짝 키만 넘기는 패스로 그냥 입에다가 목구멍까지 그냥 밥숟가락을 쑤셔 넣었죠. 못 넣면 으 사람이 아니다 저거는. 루브팬들이 표정이 굳었는데. 아, 이야 송흥민의한골가1 도움으로 리그 1위와 단 2점 차. 첼시가 1위로 올라갔네. 1, 2, 3, 4위가 완전 치열하네. 에버튼 잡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랑 3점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발필 때 그냥 완전히 찌그러 밟아줘야 되거든요 이것들. 자, 에버튼과 리그 4위 박중. 오우! 오우! 있지, 카드에 물공인 줄. 모서리 강타. If they win 아! 레이스 음도 멜레 잘 봤다 진짜 잘 봤다. 빠세! 아, 아 머리 없지? 아, <laughs> 여... 야, 어깨로 때린 거야 방금? 야 얘네 측면 버렸다 측면 버렸다 데이비스야. 이거 또 교훈야. 니네 리버풀 좀못 봤냐? 야야 캐, 이거 켄좀 켄조 켄 줘. 말안 줘. 아씨 죽었지. 미크스야 살려내. 아니야 나가지 마 멍청이 새끼. 아이씨. 아 씨. 저저 돌아이 같은 녀석들 거기 어 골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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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슨. 아 씨. 에릭슨. 골리 쳇. 야야야 잠깐만. 대리어 우리 수비수 와! o n 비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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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에반데아 니가 봤지엑스아 그거 뛰어올 때가 기다리고 있네 야, 이거 안돼 이거 이거. <목소리> 까지 가네. 죽여버리네. 아 이걸 비기네아 너무 탐욕 부렸다. 겨우 아, 얻어간다. 이렇게 한층더 성장해 나간다. 아 너무 아깝고. 야, 맨시티 뭔데? 지왜 31점이냐? 미쳤네. 아 이거 클났다. 이거 못야못 잡는다. 이거 맨시티 그냥 패가 없네. 감독님 국대 한번 뛰게 해십시오 국대. 쎄도 신형이 또 있네. 설마 이번 국대도 날안 넣을.. 안, 안 넣으려 고하나아 국대 안 넣어줘 진짜 와왜 그래? 아니 왜안 넣어주냐고! 웨스템 몇이야? 12위야? 7위네 해야겠다. 웨스템의 토트넘과의 경기! 리그 몇 라운드인지 모르겠네. 돌아와 흥민아! 야! 야! 그렇지 기에는기 야. 위협은 곧 뒤에, 뒤에 이거 득점 많이 보던 득점 루트. 천흥민 야, 야우안 되지, 안 되지. 이거 걸렸지 이거는. 알리야, 알리 오랜만에 보네. 이거 걸렸지 이거 끝났지 이거는. 그냥 공식이지 이거는. 티파 공식. 나 있어야 우리에. 어, 야 뭐해? <laughs> 저걸 어떻게 크로스를 주냐? 나이스, 야 우리, 뒤에서야 크로스 올려, 크로스 올려. 이렇게 한거 아니야? 크로스 올려. 야 내가 연기할게, 크로스 올려, 이씨. 야, 야, 조심해. 조심하랬지? 야, 야, 조심해, 진짜. 야! 폴리, 쉣. 겁나 <laughs> 어렵없게 멈췄네. 아, 여기서 태클. 아, 왜그 위험했고. 여기서 끝까지 마크 못하고. 아이고. 걸렸어. 걸렸죠. 아! 까비. 쇼! 아, 까비. 아, 야, 오늘 안 들어가네, 잘. 어, 중거리지도 안 좋네, 살짝. 이것도 잘만 하면 최소 2호 스팅인데 이게. 아, 깻잎 5만 장 차이, 아주. 아 패스해야겠다 패스 플레 이와씨 수비 미쳤네 이거 나 이런 이런 팀한테안 된다고 야다 들어왔어 야, 토트넘 파이퍼 마다안거 아, 아니야 이거 무리뉴 감독님 그 전술 이미 깨뜨렸는데 아이스게이나이뭐 하나라도 해라 좀 씨, 그거를 까와 머리 진짜 아어요 머리가 없어요 이거 왜 줬나요 머리만 갖다대면은 골문에비겨간다니까 진짜 잘 줬다 나 진짜 잘 줬다 야! 아 극혐이다 진짜 나도 몰라 내가 알았어 내가 알았어 내가 알아아아아 저, 저번 초능민 키우기 할 때는 우승 이미 포기했거든요. <laughs> 우승부 그때 도 너무 많아가지고. 바리미네까지 갑시다. 누가 1위로 올라가냐? 아, 나 체력 봐. 나만 조금 달아있어. 바리미네 홈에서 펼쳐진 알리안치 아레나에서 펼쳐지는 캠페스 조별 1위 쟁탈전. 바로 시작합니다. 아 어, 머리 안 되는데? 아, 어요 머리 진짜. 야, 모바일 특히, 대갈통 모바일 특강을 뺐다, 야. 큰일 날 뻔. 에에 억제, 억제! 잡, 우와! 뭐야, 저거, 살짝 뛰어가지고, 야, 푸세야, 그거. 아, 살 아니라고, 여기. 좋지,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공식 나왔어, 공식 펼쳤어, 공식. 공식. 아! 월 와. 아, 빨리 줘. 골! 역시.. 아~~ 녀석 이거~~ 어~~ 윙크스가~~ 달달하고만 좋았죠? 완벽어 그치 내가 좀타욕을좀 억제했다 아 여기서 타욕 억제하고 무각주 때리려다 그냥 아이고 윙크스 너무 좋은 자리에 있어가지고 안줄 수가 없었네 이거 기특한 녀석 이거 근데 이거 막힐 뻔했어 이 새끼 다. 쫙안 되지만. 이 어. 오케이. 어, 뭐야? 얘다 지키자. 한 골만 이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한 골만 지키자. 이튼요. 후진 나왔다. 와. 후진요. 감차. 8분 남았다. 7분만 버티면 돼. 7분만 아니더라. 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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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마지막 공격이다. 발이 이것만 막으면 돼. 이것만 막으면 돼. 이것만 막으면 돼. 와. 와, 어, 진짜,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그치. 끝내, 끝내, 레플 끝내. 오, 나로. 와. 1등으로, 와이비는 원정에서 승리 가져갑니다. 이로써, 조별리그 1위로 올라섰죠, 이러면은. 한 바퀴, 좋았고. 에이, 잘만 하면 무난하게 1위로 조별리그 진출하겠습니다. 자. 드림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